자, 우리 엔켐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자, 현재 시각은 시월 십구일 저녁 아홉 시에 제가 영상을 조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제 전거래일, 저번 주 금요일이었죠. 자, 이차전지 섹터들이 상당히 시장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엔켐 또한 마찬가지로 연속성 있는, 어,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러한 기대감을 많이 가지고 있으실 거예요. 일단 제가 뭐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우리가 이제 내일장, 어, 이제 앞으로 본격적으로 우상향을 해 나갈 수 있는 섹터들이 사실상 제가 볼 때는 몇 안 된다. 일단 첫 번째로 뽑은 섹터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바이오, 그리고 미래차. 자, 전 이 두 섹터가 결국에는 지금 현재 반도체와 원전, 로봇 테마의 열기의 수급을 이어받을 수 있는 유일한 섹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이 미래차 섹터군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 자동차세, 자, 이 보호관세에 대한 이슈로서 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관세를 부과한다라는, 자, 이러한 악재 영향 때문에 결국에는 이 국내 완성차 수출업체 기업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주가가 거의 오르지 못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다다음 주, 다음 주에 이제 에펙회의가 있죠. 자, 이 한미 정상회담이 진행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 어, 상당히 조금 더 긍정적으로 결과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이런 언론들의 보도에 의하면은 지금 이차전지 섹터군들이 대바닥 구간에서, 어, 지금 보시면은 더 이상 떨어질 수도 없는 자리였죠. 지금 바닥을 계속 기고 있는 시점에서 탈피하고자 대량 거래가 먼저 한번 들어와 줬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중장기 매물대선에 지금 매물을 지금 소화시키고 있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지금 이런 자리를 한 번 더 돌파해서 안착을 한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이 차트를 길게 늘려보시면 어떻습니까? 역배열 국면 이후에 단기 수렴, 그리고 가장 많은 매물대가 밀집되어 있는 자리를 지금 현재 어떻게 이 매물대를 뚫어주고 올라온 자리가 되기 때문에, 자, 이때부터는 상승에 대한 탄력이 엄청 가볍게 일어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 타이밍에 왔었을 때 얼마나 우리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지켜나가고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런 기준점을 마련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이 천차만별로 나뉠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이 부분들을 제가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일단 뭐 엔켐의 분봉상의 움직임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들을 받아먹는 흔적들이 상당히 조금 많이 나와 있어요. 자, 어떤 부분들의 포인트를 보고 알 수 있느냐? 자, 일단은 이 바닥을 수렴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 추세의 변고 흐름이 이렇게 크게 나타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시월 십육일자까지만 해도 점진적으로 매물대를 흡수하고 올라가지고 있던 차트가, 자, 시월 십칠일이죠. 어, 시월 십칠일 날 기, 기점으로 해가지고, 자, 이 위아래 꼬리를 엄청나게 많이 만듭니다. 자, 위아래 꼬리를 많이 만든다는 건 어떤 말이냐? 자, 물량들을 먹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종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까지 아래 꼬리가 길게 달렸다라는 것은 장중에 주가가 이렇게 음봉을 만들면서 떨어졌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이 떨어진 음봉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직전에 지지를 받던 이 저, 어, 눌림목 구간의 저점을 이탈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손절이 나갈 수밖에 없는 구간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손절을 유도하는 자리를 만들었다가 아래 꼬리를 달고 끌어올리고요. 자, 끌어올렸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어, 이렇게까지 물량을 털고 다시 끌어올린다고? 자, 그러면은 당연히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다시 또 한번 이렇게 위아래 꼬리를 강하게 만들면서 위에서 돌파하고자 따라붙은 사람들의 손절을 유도하고, 자, 그리고 한번 지지받을 것 같은 움직임을 만들어줬는데 그 이후에 또 이렇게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는 캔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이것도 결국에는 장중의 움직임을 보시면 이렇게 음봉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버텨줬다가 끌어올렸어. 상승할 것처럼 만들었다가 다시 음봉을 만들었네. 그럼 또 마찬가지로 손절 나가는 거예요. 개인들 정신 못 차리게 지금 위아래로 흔들어 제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엔켐이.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이런 차트의 수급의 현상들을 계속적으로 지켜봤었을 때 이거 왜 이러고 있는 거냐. 자, 결국에는 세력들 입장에서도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목적으로서 우리가 종목들을 매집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바닥권, 대바닥권 구간에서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주가가 더 빠질 수는 없는 자리야. 근데 올라갈 수 있는 기대감이 한번 붙는 순간부터는 개인들이 절대 매도 안 합니다. 어, 이거 상승 추세 탔으니까는 계속적으로 홀딩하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냥 무작정 홀딩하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런 개인들부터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것이다라는 단타 세력들까지 이 물량들을 전부 다 싸그리 어떻게 바닥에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자세히 분봉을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흔들기 패턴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장막판에 이 엔엑스티 시장에서도 엄청나게 큰 요동을 쳤었죠. 이렇게 한번 아래꼬리 구간 때 이탈시키고 다시 물량 받아먹고 끌어올리고, 자, 이런 패턴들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부터가 이미 어떻게 이 엔켐은 앞으로 정말 크게 갈 종목인데 개인들한테 최대한 물량들을 크게 떠넘기기 위해서는 개인들 물량 전부 다 바닥에서 흡수하고 자전거래로 끌어올리고 난 다음에 고점에서 물량을 털기 위해서 이렇게 부지런히 흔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결국에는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자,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방향성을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세력들의 흔들기 패턴에 당하지 마시라고 수급 분석과 차트 분석을 토대로 해서 제가 정확한 맥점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장중에 실시간으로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 우리가 홀딩을 해야 되며 그리고 어떤 구간에서 추가 매수가 가능한지 제가 별도로 추가 매수 타점과 목표가를 직접 분석을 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직접 문자로 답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직통 연락처, 제 연락처고요. 자, 여기로 우리 엔켐 영상 확인하셨다라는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본격적으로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이제 추세가 만들어질 때 흔들리지 마시라고 어떤 구간에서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구간에서 우리가 비중을 줄여 나가야 되는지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 문자 확인하는 즉시 제가 바로 답장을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따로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요. 대신에 여기 아래 보이는 구독 버튼하고요. 좋아요 버튼, 자, 이거 한 번씩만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 엔캠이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정확한 대응 시나리오 관점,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바로 답장 드릴 테니까 이 내용 확인하시고 다음 주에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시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이랑 기준 없이 무작정 홀딩하시는 분들이랑 지금부터는 이제 수익의 격차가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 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 엔켐 주주 여러분들이라면은 제가 어, 말씀드리는 관점들 꼭 집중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코스피가 이제 삼천육백을 돌파했다라고 하는데 어, 내 계좌는 왜? 자, 반반반 시대라고 해서 반도체 빼면은 사실상 어, 이 불장이 조금 착시 효과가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조금 나와주고 있어요. 자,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신고가를 써내려가고 있지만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요, 이 종목들 보유를 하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은 되게 상당히 많은 소외감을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환율이 어, 오 개월여 만에 최고치로 급등을 합니다. 어, 일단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우리 원화의 가치가 지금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게 왜 중요하느냐? 자, 우리 보통 보면은 이제 우리 국내 대기업들은 수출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아요.
자, 수출의 의존도가 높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달러로서 어, 매출을 발생시킨다라고 보셔도 되는데, 이 환율이 높다라는 것은 원화의 가치가 어떻게 돼 있죠? 떨어진다라는 건데, 실질적으로 천사백칠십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자, 이 부분들은 결국에는 수출을 중점적으로 하는 기업들 입장에서 볼 때는 오히려 다음 분기에 매출이 가시화가 될 수 있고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걸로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뭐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두산에너빌리티, 자, 이런 국내 우량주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어닝 서프라이즈 다음 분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도 어, 지금 상당히 달러 대비 원화 가치가 떨어져 있으니까 오히려 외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저점에서 어떻게 매집할 수 있는 기회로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국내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환율이 급상승을 하게 될 때, 근데 하필 그 상승을 하는 시기에 오히려 대형주 수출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은 매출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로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죠. 자, 이런 여러 가지 두 가지 요인들, 어, 결국에는 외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환차익, 자, 환차익 플러스 그리고 자연스럽게 주가는 저평가 구간으로서 인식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대형주 위주로 수급이 쏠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러한 시기에서 돈을 결국에는 벌기 위해서 어떤 방향성을 잡고 투자를 해야 되는가? 자, 요즘에 돈 못 벌면 바보다, 뭐 이런 말들 나오고 있어요. 유동성이 넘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뭐 주식도 오르고 금도 오르고 코인도 다 뛰고 있는데, 자, 내가 어떤 종목을 매집해야지 지금 시기에 이런 소외감을 조금 줄일 수 있을까? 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자, 정답은 간단합니다. 일단 뭐 국가에서 계속적으로 이제 정책을 풀고 있는 여러 가지 섹터들이 있죠. 자, 그 중에서 일단 에이아이 반도체, 원전, 자, 이 두 가지가 핵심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이 두 가지 산업을 확대하고 그 다음에 주 오십이 시간제를 풀어야 된다. 뭐 이런 내-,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에이아이가 결국에는 자연스럽게 반도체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자, 그 반도체를 이제 쉽게 말하면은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원전도 필수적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이 세 가지는 하나로 묶어서 간다라는 거. 자, 여기 안에서 우리가 종목을 찾아 나서서 이제 쉽게 말하면은 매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건데, 자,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지금부터 봐야 되느냐? 곧 있으면은 이제 실적 시즌입니다. 실적 시즌. 자, 영업이익 증가율 천 퍼센트대가 넘는 삼총사 기업들이 있다. 자, 실적 시즌에 주목해야 될 종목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지금 증권사에서 여러 가지 섹터와 종목들에 대한 리포트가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부터 봐야 될 거 제가 힌트를 드렸잖아요. 환율은 상승을 하고 있고, 자, 이렇게 환율이 상승을 하고 있는 가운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지금 대형주들이 쉽게 말하면은 조금 싸게 매집할 수 있는, 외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환율이 원화가 약세고 달러가 강세이기 때문에 똑같은 가격이라 할지라도 지금 싸게 살 수 있는 시기란 말이에요. 근데 실적이 임박한 빅테크 기업들, 자, 그 중에서 에이아이가 돈 되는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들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앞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어, 흔히 말하는 메이저, 외국인, 큰 손들이 여기에 지금 모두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봐야 될 거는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나고 회사의 자금력이 충분히 뒷받침이 되고, 자, 그리고 뭡니까? 에이아이와 반도체 산업에 포함되는 종목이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종목들을 찾아 나간다라면은 우리는 지금 충분히 수익을 쌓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소외감 느끼지 마시고 제가 설명드리는 종목, 자, 이천이십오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주목해봐야 될 핵심 종목, 자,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섹터고요. 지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인 만큼 최소 못해도 저는 주가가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띄워줄 수 있는, 자, 그런 종목을 제가 한 종목 준비해 왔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차근차근 매집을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히든주를 제가 오늘 특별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 퍼센트가 아닌 이만 퍼센트씩이나 지금 현재 보유 중인 실제 매우 매우 현금성 자산이 높은 저평가 우량주인 종목이다. 자, 지금 눈치 빠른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 사모펀드 할 거 없이 메이저들이 전부 다 지금 싸그리 오천억 원이 넘는 금액으로서 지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지금 현재 이 단위 금액이 보이십니까? 네, 단위 금액이 보이실 거예요. 백만 원 단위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사모펀드하고 연기금들, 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손실날 가능성이 높은 투자처에 절대 매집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물량이 들어왔다는 거는 단기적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아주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연기금에서만 지금 어떻게 들어왔죠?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자, 팔백이십억이 지금 현재 매집이 들어왔고, 사모펀드 측에서도 백십억. 자, 이 두 창구만 합해도 지금 천억 원을 지금 현재 매집을 한 상황이에요.
자, 그 밖에 외국인과 기관, 금투, 보험, 투신할 거 없이 자, 국내 그리고 대형 증권사뿐만이 아니라 외국계 기업들까지도 지금 싸그리 어, 물량들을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왜 이렇게 매집을 하는지 봤더니 자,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최저점 구간을 형성을 하고 이제 막 추세를 지금 돌려놓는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추세가 결국에는 저점이 높아지는 시그널이 나오는 순간이 뭐다? 바로 추세 변곡임과 동시에 상승 추세가 진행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지금 이미 직전에 저항대를 뚫어줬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이 바로 다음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집해 볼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장 한 주라도 저는 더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 이유는 단순하게 제가 뭐 차트만 보고 수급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모멘텀과 재료들이 분명히 있어야겠죠. 자, 이 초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일단은 기업의 실적이 바탕이 됩니다. 분기 매출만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사업이 뭡니까? 로봇과 에이아이 사업이죠. 자, 여기 에이아이 신사업에 이 총전력을 투자하겠다라고 의지를 밝힌 자, 그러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의 손을 잡고 업무 협약을 토대로 해서 같이 이러한 에이아이 신사업에 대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인 만큼 앞으로 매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정말 지금 많이 붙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유보율이 무려 이만 퍼센트이기 때문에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높은 배당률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공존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정말 저가에서 매집을 한다라면은 정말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몇 프로? 저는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종목이 저평가되어 있어야 돼요. 어, 기업의 실적, 그리고 이익 잉여금, 그리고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신사업과 핵심적인 모멘텀 이슈까지 자, 세 박자를 고루 갖춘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까지 저는 매집이 유효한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한 주라도 더 빨리 매집을 해 나가야 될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것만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 자, 제 직통 연락처예요. 네, 공일공 사삼구이 사육이육이고요. 제가 이 번호로 저에게 돈방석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놔 주시면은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지금 설명드렸었던 이 초대박 히든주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이 종목을 제가 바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하고 계신데요. 이번 상반기까지 매집 유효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매집 물량이 조금 오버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후속적인 디테일한 타점과 구체적인 매도까지 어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 돈방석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그 이후에 제가 안내드리는 종목명과 함께 매수 매도가 어 체크하신 후에 그냥 편안하게 매수하고 매도하시면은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일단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이슈와 종목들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마지막으로 자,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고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한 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